고품격 날라리 방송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397회 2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UEFA 챔피언스리그 16강 주중에 펼쳐지는 4경기 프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16강 어떻게 전체적으로 평가하시는지 한번 좀 한 줄 평부터 해볼까요?
아니 이번 <laughs> 한줄평이요?
되게 어려운 거 시켜 맨날.
이번 16강은 저번에도 한번 이야기한 것처럼 유럽에서 리그 순위 5위까지의 리그들로만 16강이 채워졌어요.
네.
그게 이제 지금 시스템으로 챔피언스 리그가 치러진 이래 최초예요. 그러니까 잉글랜드, 스페인, 이탈리아, 독일, 프랑스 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들끼리 붙잖아요. 그러니까 빅매치가 많아 보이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예전처럼 뭐 네덜란드니 포르투갈이니 아니면 동구권이니 이런 리그가 몇 개씩 섞일 때에 비하면 더 빅매치가 많아 보이는 16강이다. 그거는 틀림없다. 네.
그래서 기대감이 더 높아졌다. 그런 얘기죠.
그렇죠. 지금 전체적으로 팀 전력도 특출나게 어떤 최강팀 뭐 이런 것들이 그렇게 저희가 볼 때는 보이지 않아요.
리버풀은요?
아, 리버풀 물론 강하긴 한데
리버풀 팬들이 뭐라고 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니에요.
공격 들어왔습니다.
뭐 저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도 지금 공백이 많지만
<laughs>
네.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그 어떤 시즌보다 점입 가경 16강부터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한 경기씩 이제 깊게 들어가서 살펴봐야겠죠. 첫 번째 경기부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리버풀. 방금 그런 얘기 하셨거든요, 두 분께서. 리버풀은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몰라요. 이랬는데 과연 좀 어떻게 예상을 하시는지.
모르긴 모르는데요. 아니 이 정도 이제 레벨에 왔으면 사실 한 경기 삐끗하면은 이건 뭐 탈락하는 거예요.
그럼요.
물론 이제 두 경기라긴 하지만 그래서 뭐 알 수 없죠. 뭐 단판이나 마찬가지 승부를 이제 두 번 하는 거기 때문에 알 수는 없는데, 그럼에도 지금 아틀레티코와 지금 리버풀을 봤을 때는 리버풀이 올라가지 않을 거라고 예상하면은 굉장히 이상한 게 된다. 아틀레티코가 실제로는 리버풀을 뭐 잡지 말라는 법이 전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이 매치업을 예상한다? 그러면은 리버풀이라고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수치적으로 제가 표현하자면 이 매치업은 한 7대3 정도로는 리버풀이 우세하다. 7대3 내지 뭐 한 7.5 대 2.5? 이 정도까지도 <laughs> 이제 리버풀이 우세하다. 근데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제 이유는 아틀레티코가 예전에 뭐 지금은 팀 상태가 안 좋지만 예전에 아주 좋았을 때를 이제 되새겨 보면 챔피언스리그에서 모든 팀들한테 강했어요. 레알 마드리드 한 팀만 빼고. 그러니까 막판에 레알 마드리드 만나가지고 항상 이제 문제가 생기고 또 도중에 레알 마드리드 만나서 또 탈락하고 그런 적들이 많았지만 다른 팀들을 상대로는 아틀레티코가 쉽게 패퇴하거나 그러지 않았거든요.
네네.
항상 오히려 잡았죠. 그런데 바르셀로나랑 붙었을 때도 아틀레티코가 실리적으로 해서 결국 잡고, 바이에른 뮌헨 얼마나 과르디올라 감독 시절에 막강해 보였어요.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이랑 붙었을 때도 아틀레티코가 잡고, 자, 그럼 아틀레티코가 그런 어떤 성향과 전통이 있기 때문에 리버풀에는 어떨까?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근데 저는 그 가능성이 좀 작다고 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 리버풀은 예전에 아틀레티코가 상대했던 바르셀로나나 바이에른 뮌헨과는 또 성격이 달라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리버풀이 그냥 이거는 우세한 매치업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뭐냐면 리버풀의 올 시즌을 디테일하게 보자면 사실 리버풀이 매 경기 경기력이 정말 활화산같이 폭발하면서 막 끝내주게 경기력이 좋고 그러진 않았어요. 리버풀이 좀 안 좋은 경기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요즘 해외에 좀 심도 있는 칼럼 같은 걸 보면은 어떤 칼럼 이런 것도 있어요. 리버풀이 왜 기대치 골 값이라는 요즘 통계 지표가 있잖아요. 그런 유형의 지표로 보면 사실 리버풀이 이기지 못할 경기들도 좀 있었어요.
네.
그런데 그럴 때마다 리버풀이 이겨요. 그 승부를. 꾸역꾸역 어떻게 해서든 수비수가 골을 넣어서든, 예를 들어 뭐 반다이크가 뭐 하루는 해결하고 하루는 아놀드가 해결을 하고 막 수비 라인에 있는 선수들까지 득점에 결정적인 골들에 가담이 되면서 리버풀이 내용상 그다지 좋지 못한 경기도 꾸역꾸역 이기는 경기가 많았고, 그래서 요거를 약간 풍자적으로 빗댄 표현 중에 하나는 리버풀 올 시즌에 유럽에서 가장 luckiest한 팀이야. 비길 경기도 이기고 질 경기도 이겨. 막 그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리버풀이 그렇게 정말 모든 경기를 매 경기 막 점유율 막 한 70% 막 넘기고 막 압도해서 그런 식으로 다 가져가느냐? 그건 아니다. 오히려 위르겐 클롭 감독은 지난 시즌에 우승할 때도 유럽 챔피언 될 때도 그랬지만 이제는 어느 정도 실리적인 운영도 상당히 잘하는 감독이 돼 있고, 그리고 리버풀의 올 시즌 자체가 내용을 보면 어려운 승부에서도 꾸역꾸역 이 승부를 자신들의 것으로 궁극적으로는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아틀레티코는 오히려 아틀레티코를 향해서 그냥 뒷공간 넓게 허용하면서 그냥 몰아치는 그런 팀이면은 오히려 아틀레티코가 하기가 쉬운데 리버풀은 오히려 그렇게까지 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아틀레티코에게는 더 어려운 매치업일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그런데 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공격수들이 줄부상이 많잖아요. 코스타가 돌아온다는 건 어쨌든 좀 반가운 소식 아닐까.
자, 물론 한효님 말씀이 다 맞습니다. 네, 리버풀이 이 경기 이길 확률이 더 높고 7대3까지는 저는 보지 않습니다만 6대4 정도로 저는 봅니다. 리버풀이 우위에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압도적인 운영을 하지 못하는 경기도 다른 선수들이 또 풀어주면서 경기가 잘 풀리는 경우가 많았어요. 무언가 지금 돼요. 네, 리버풀에게 지금 붙는 시즌인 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정순주 아나운서가 얘기했듯이 지금 공격진들이 지금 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상태가 좋지가 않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공격진 모라타, 디에고 코스타, 뭐 주앙 펠릭스 이런 선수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 다 못 나올지, 다 나올지, 다 백업에 들어가 있을지, 한 선수만 나올지 진짜 모르겠어요. 지금 시점에서는.
제 생각에는 코스타 모라타는 될 것 같고 주앙 펠릭스가 이제 아마 벤치에 있을 수도 있고, 그런데 전체적으로 다 나올 확률은 있어요.
근데 주앙 펠릭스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런데 3명 동시 출격이라기보다는 장 의원님 말씀대로 그중 일부는 선발, 일부는 벤치, 혹은 나왔을 때도 경기력을 좀 담보할 수는 없지 않냐라는
그렇죠.
네네.
생각은 들어요.
컨디션을
네.
예, 예, 예.
끌어올려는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네. 근데 사실 앞에 있는 공격진보다 뭐 비톨로가 있던 앙헬 코리아가 있던 아니면 지금 말씀드렸던 다른 포워드진, 주전 포워드진이 있던 간에 그것보다는 시메오네 감독은 이제 코케가 돌아왔고 코케 또 마르코스 요렌테, 파티, 사울 이 중심이 된 허리라인, 그리고 이제 헤낭 로지, 펠리페, 사비치, 브루살리코의 이 포백 두 줄 수비를 아주 견고히 해서 일단 버티는 시간을 오래 갖는 것이 목표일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간헐적으로 공격 가담하면 공격 투톱과 거기에 이제 사울이나 뭐 공격 가세 시에 파티나 이런 선수들이 가세할 수 있을 만큼 가세해서 공격은 기회가 있을 때 하더라도 그렇지 않은 시간대에는 측면 쪽의 공격, 리버풀에 역시 사이드백이 오버랩이 좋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제 윙포워드들의 개인력이 있기 때문에 그걸 아주 철저하게 두 줄 수비로 간격 유지를 해서 커버하는 시간을 좀 길게 가져가려고 그러겠죠. 네. 근데 요즘에 이제 리버풀이 프리미어리그도 그렇고 조금 상대에게 그렇게 수비적으로 말리게 될 경우에 그 시간이 길어질 경우에 어떻게 풀려서 그 경기를 이기는 경기도 있습니다만 뭔가 좀 위태위태한 상황에서 이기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근데 대다수를 이기잖아요.
네.
이기죠.
네.
네. 하지만 지금은 이제 무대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원정으로 나라를 떠나서 오고 무언가 이 시점에서 토너먼트라는 그런 부담 뭐 여러 가지가 엉켜서 지금 시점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도 그러다가 이제 하나 걸릴 수 있는 지금 타이밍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네.
<laughs>
그러니까 리버풀 입장에서도 이 경기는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지금 타이밍이 심상치가 않다. 네.
그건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제가 뭐 리버풀이 방심해도 된다 얘기는 절대 아니죠.
그러니까 그럼요.
그러니까 이 경기는 리버풀이 우세하긴 한데 지금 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홈 경기는 전략적으로 시메오네 감독이 그물 수비 그리고 아주 중간중간에 또 터프한 팀 압박과 더불어서 빠른 전환을 추구하면서 또는 세트피스도 그렇고 뭔가 한 방 기대하는 그런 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자칫 말리면 무승부 혹은 한 점차 패배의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다.
네.
그러니까 리버풀 입장에서도 클롭 감독이 상당히 이제 신중하게 원정 경기는 운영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laughs> 자, 다음 경기는 도르트문트 대 파리 생제르맹입니다. 리그앙 1위 파리 생제르맹하고 홀란드를 얻은 도르트문트였는데 저희가 지금 토요일 경기 못 본 상태에서 그 전 경기를 홀란드가 이제 골이 끊겼단 말이에요.
네, 레버쿠젠전에서 끊겼죠.
네.
네. 이 경기는 장 의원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이 매치업이 이루어졌을 때 몇 개월 전에 초대충 프리뷰라고 해야 되나요?
네.
몇 개월 전이니까.
<laughs>
그래서 프리뷰를 했었는데, 그런데 이 매치업은 기본적으로는 파리 생제르맹이 좀 우세하다고 여겨졌어요. 그때만 하더라도. 근데 도르트문트가 사실은 지난 연말 뭐 이쪽으로 오면서 팀이 3백도 활용하기 시작하면서 사실 좋아졌었죠. 여기에 이제 말씀하신 대로 지금 홀란드 선수가 와서 도르트문트에서 와서 이제 8골 넣었을 때까지가 저희 녹화 기준인데, 그렇게 또 과시를 하면서 이러면 파리 생제르맹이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음.
도르트문트가 이 정도 파괴력이면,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레버쿠젠전을 보고 나니까 그래도 여전히 파리 생제르맹이 제가 수치적으로 표현하면 한 52대 48?
아.
요 정도로는 좀 우세하지 않냐. 그러니까 일단 저는 그렇게 보는 이유가 일단 단순하게 <laughs> 말씀드리자면 도르트문트의 수비를 믿을 수가 없어요.
네네.
그러니까 도르트문트는 상당히 올 시즌 전체적으로 보면 수비적인 기복이 심하고 레버쿠젠전처럼 수비수들이 집중력을 좀 놓는 순간들이 요소 요소에 나와요. 여기에 이제 앞선의 선수들이 제대로 또 수비 라인을 보호해주지 않으면서 수비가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나오고, 전체적으로 도르트문트의 수비는 올 시즌 좀 믿을 수가 없다. 제가 봤을 땐 도르트문트가 물론 폭발적인 공격력을 그들도 발휘하는 경기들이 종종 나오기 때문에 파리 생제르맹도 물론 애를 먹을 수는 있죠. 그래서 이 경기는 사실은 굉장히 좀 재밌는 경기가 될 공산이 큰데, 그래서 요거는 네이마르 선수의 지금 컨디션이 어떻게 될지가 파리 입장에서는 약간 지금 관심사이긴 해요.
네.
네이마르 선수가 과연 이제 도르트문트 경기까지 최상의 컨디션으로 나오게 될런지가 약간 조금 물음표가 조금 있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거는 제 생각에는 파리가 도르트문트의 수비를 좀 더 많이 흔들 매치업이라고 보고, 한 가지 이제 전술적으로 좀 흥미로운 대목은 파리 생제르맹이 요즘 이제 토마스 투헬 감독이 고민이 하나 있을 겁니다. 뭐냐면 자신들의 판타스틱 4를 보유하고 있어요.
네.
네이마르, 음바페, 이카르디, 디마리아까지. 근데 요 선수들을 다 같이 공격을 시키려면 4-4-2 비슷한 그런 진영이 유력하거든요.
요 선수들 가운데 하나를 빼고 이제 4-3-3을 세우게 되면 그때는 수비적으로는 조금 더 밸런스가 있고 안정성이 있어요. 그런데 투헬 감독이 과연 파리의 판타스틱 4를 한꺼번에 밀어넣어서 4-4-2 비슷하게 갈 건지 아니면 마르키뉴스 선수를 수비형 미드필더로 쓰면서 4-3-3 같이 펼쳐서 조금 더 안정성을 추구할 건지 요거는 한번 지켜볼 좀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있기는 해요. 그런데 어찌됐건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파리가 그래도 도르트문트의 수비를 조금 더 어지럽힐 공산이 크다. 그래서 그만큼 파리가 약간 유리하다.
네.
예.
52대 48. 사실 어떻게 보면 근소한 차이거든요. 과연 장 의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저는 55대 45? 네, 그 정도로 파리가 좀 더 유리하지 않느냐.
좀 더 같네요.
특히 도르트문트는 최근에 사실 살아난 부분은 공격 파괴력인데, 네, 근데 지금 로이스의 부상이 저는 너무나도 크다.
네.
그래서 로이스가 못 나오는 부분. 브란트 선수는 지금 발목 인대를 다쳤는데 브란트 상태를 봐야 됩니다.
네네.
네, 근데 브란트도 못 나올 경우라면 더 심각해진다.
그렇죠.
네, 그만큼 두 선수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선 또 허리 사이 공격 지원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만약에 두 선수가 다 못 나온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제 홀란드를 지원해주는 그런 부분도 취약해지죠. 홀란드는 사실 지원을 좀 받아야 됩니다.
그렇죠.
뒤에서부터 스루 패스가 들어가든 측면에서 들어오든 만약에 두 선수가 빠지게 되면 산초 선수가 상당히 견제를 많이 당하는 상황이 될 것이고, 그리고 다른 쪽 윙포워드로 어떤 선수가 이제 배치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는 주전급들이 나왔을 때 비해서는 아무래도 전력차가 조금 있는 상황입니다.
네.
거기에 허리에 지금 엠레잔 선수가 가세를 했는데 엠레잔 선수가 물론 멋진 데뷔골을 넣긴 했습니다만 지금 아직 허리 라인에서도 조직력이 완전치 않고, 지난 경기 레버쿠젠전은 4백을 썼다가 조금 수비에서 문제점이 많아졌는데 3백을 쓰더라도 3백을 쓸 경우라면은 근데 파리가 공략하기가 좀 쉽거든요.
네.
일단 투헬 감독이 뭐 물론 도르트문트 감독 출신이니까 도르트문트 선수들도 잘 알겠지만 네이마르가 만약 나오면 갈비뼈가 좀 좋지 않다고 하는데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네. 본인도 의지가 있다고 들었어요.
예, 나오게 되면 그쪽 돌아뛰는, 그러니까 3백의 측면 배후 공간이죠. 그런 쪽으로의 음바페에게 공간 노출을 할 가능성이 많아요. 네이마르하고의 콤비네이션이 좋기 때문에. 투헬 감독이 아, 지금의 도르트문트라면 우리가 공격적으로 한번 원정이지만 한현이 말씀했던 판타스틱 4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카르디 음바페와 네이마르 디마리아 라인을 다 둘둘 형태로 중앙으로 좁히고 측면 풀백도 상당히 공격적으로 올려서 아예 원정 경기에서 그냥 정상적인 운영을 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네.
그 얘기는 이제 마르키뉴스도 지금 훈련을 소화를 했지만 네, 정상적인 컨디션을 지금 유지를 해야 돼요.
최근 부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선수를 센터백으로 쓸지 홀딩으로 쓸지 모르겠지만 감독은 홀딩으로 쓰고 싶다라고는 언급은 했어요. 근데 컨디션 일단 좋아야 되겠죠.
네.
네, 그런 문제가 있고, 또 수비가 킴펜베 선수가 지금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킴펜베가 약간 불투명합니다. 거기서 디알로도 지금 부상으로 빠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비 라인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파리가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전체적으로는 상대에게 기회를 많이 주고 약간 보수적인 운영을 할 경우에는 오히려 수비진들이 더 힘들어질 가능성도 저는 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좀 적극적인 운영을 하면서 오히려 공격 쪽에서 더 파괴력으로 승부를 거는 그런 차원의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기 때문에 이 경기는 파리의 그 골을 넣는 패턴들을 최근 6, 7경기만 봐도 배후 침투에 의한 뒷공간에 대한 공격이 워낙 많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최근에 도르트문트가 약점을 많이 노출해요.
네.
실수도 많고 수비진들이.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파리가 그런 부분에서 골을 더 넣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도르트문트가요, 최근 7경기에서 24골이나 득점을 했어요.
네.
골을 엄청 넣었죠.
근데 실점이 16골이에요. 실점이 상당히 많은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득점 덕분에
그 정도면. 예, 득점 덕분에 그래도 승률이 높기는 했는데 실점률을 봤을 때는 파리가 아무리 프랑스 리그에서 노는 팀이라 하더라도 파리의 앞선의 재능들을 봤을 때는 도르트문트는 쉽지 않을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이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세 번째 경기는 아탈란타 대 발렌시아입니다. 챔피언스리그 첫 출전인 아탈란타잖아요.
이 두 팀의 어떤 그 유럽 클럽 대항전 역사와 전통으로 봤을 때는 아탈란타는 발렌시아의 상대가 안 돼요. 사실은 발렌시아는 뼈대 있는 집안이에요. 아탈란타는 진짜 그야말로 신흥 집안이고, 그런데 그거는 이제 그 전통과 이름의 이야기일 뿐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이 두 팀을 비교하면 발렌시아 팬들이 오히려 지금 걱정이 많을 거예요.
그렇죠.
혹시 대패하면 어떡하나. 아탈란타가 지금 세리에아에서 엽기적으로 골을 많이 넣고 있는 팀이거든요. 뭐 유벤투스, 라치오, 뭐 인터밀란 비할 바가 못해요. 지금 아탈란타가 훨씬 더 많이 넣고 있어요.
네네.
기록입니다. 기록.
예, 예.
현재 녹화 기준에서 리그 61골이 세리아 그 시점 기록이에요.
네.
네, 그 정도로 많이 넣고 뭐 5골 넣은 경기들, 뭐 7골 넣은 경기가 2개나 되고 뭐 그 정도예요. 그리고 그 토리노전에서 예를 들어 그 일리치치 선수의 하프라인에서 킥 한 개 들어간 거를 포함해서 정말 그 토리노전 같은 걸 보면은 와, 아탈란타 진짜 무섭다. 이제 이 아탈란타가 그래서 제가 최근 몇 년 동안 계속 칭찬을 많이 해왔던 팀이에요. 굉장히 공격적이고 아주 뭐 점유율도 높은 게임을 하고 세리에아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보기 좋은 경기를 펼치는 팀이 바로 이 아탈란타인데, 아탈란타의 문제, 한 가지 문제라고 한다면 신경을 그렇게 많이 안 쓴다고도 볼 수 있으리만치 수비가 조금 허술한 면이 있는 팀이고요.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도 이번에 먼저 3패하고 그 다음에 올라간 팀이잖아요.
기복이 좀 심하죠.
네.
그래서 공격력이 아주 화끈하고 강렬한 대신 수비적인 약점 그리고 경기에 따른 기복의 약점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있긴 있어요. 그런데 지금 봤을 때는 아무리 아탈란타가 그런 약점이 있다 손 치더라도 발렌시아의 최근 경기력이 또 너무 좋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탈란타 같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라인을 끌어올리면서 밀어붙이는 팀한테 과연 발렌시아가 그 후방 공간을 노리면서 철퇴를 때리는 데에 성공을 할 것인지, 아니면 최근 발렌시아가 계속 보여왔던 좀 안 좋았던 경기력처럼 그 상대의 높은 라인 압박에 자신들의 어떤 플레이라든가 탈압박을 전혀 하지 못하면서 계속 휘말리면서 아탈란타에게 오히려 많은 골을 허용을 할 건지, 제가 봤을 때는 이 경기는 K리그 전통과 역사로 표현을 할게요. 닭공과 철퇴의 대결이거든요. 최강희 감독과 김호곤 감독의 대결이에요. 거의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요즘 경기력을 봤을 때는 닭공이 좀 더 통할 공산이 크다.
네.
그래서 이 경기는 지금 봐서는 한 6.5 대 3.5? 그 정도로 아탈란타가 현재로서는 좋아 보여요.
네.
예. 그래서 일단은 저는 아탈란타 쪽에 무게를 싣고 싶습니다.
네.
예.
두 팀의 상황을 봤을 때 어떻게 보면 토너먼트라는 게 또 더 영향을 주기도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아탈란타 또 홈 경기이기 때문에 아탈란타는 기존의 공격적인 압박, 적극성, 윙백들도 상당히 공격적이고 요즘 고센 선수가 아주 잘하죠.
네.
왼쪽 윙백인데. 네.
하테부르 선수와 더불어서 뭐, 예.
하테보로도 잘하고요. 또 좌우 다 뛰는 카스타뉴 같은 윙백도 있어요. 물론. 근데 카스타뉴가 그래서 오른쪽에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하테보로 대신에. 공격에서는 뭐 한효님이 항상 칭찬하시는 일리치치 선수가 정말 수비들 이렇게 싹 끌어가지고 왼발로도 어시스트도 잘 넣어주고 본인이 골도 잘 넣어주고 그런 마무리 찬스 메이킹을 잘하고 또 알레한드로 고메스 선수가 공격형 미드필더에서 움직임이 좋잖아요.
네.
그러면서 또 어시스트도 해주고 직접 공격 지원을 잘해주고 그리고 역시 두반 사파타 선수가 이제 복귀를 했고 전체적으로 공격진 또 측면 윙백의 파괴력, 중앙 미드필더의 안정성, 데론과 프로일러 선수를 중심으로 한 이런 안정성에서 지금 발렌시아는 매우 고전할 겁니다.
데론 선수, 예.
네, 전반에 버티겠죠. 근데 발렌시아 상황이 지금도 좋지가 않은데 이날은 또 가브리엘 파울리스타는 징계로 나오질 못합니다.
가라이 선수는 장기 부상이고, 예.
지난 경기 퇴장을 당했고 이번에 새로 망갈라를 데려왔는데 망갈라를 써야 될지 지금 고민을 많이 할 거예요.
망갈라 아니면은 코클랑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셀라데스 감독도 경험이 좀 부족한데 이거를 전술적으로 어떤 유연성을 가지고 이 경기를 대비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시간대겠죠.
네.
그래서 이 경기는 셀라데스 감독이 과연 토너먼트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기술적 역량을 가지고 있는 감독인지를 한번 볼 수도 있는 경기예요. 네. 그런 상황에서 혹시 시나리오가 잘 풀리면 그러면 한현이 말씀하셨던 철퇴는 후반 30분에 교체 투입된 이강인의 왼발 뒷공간 중거리 패스로부터 나오겠죠.
<laughs>
네, 갑자기. 그런데 철퇴를 맞더라도 그 전에 한 두 골 이상 얻어맞을 확률이 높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만큼 아탈란타는 뭐 지금 세리아의 기록을 세우고 있는 득점 파괴력, 공격력이 있고 수비 라인도 제가 볼 때는 이 팔로미노, 뭐 톨로이 이런 라인들이 전반기에 엄청 못했는데요.
네.
그나마 조금 나아지고 있어요. 그나마. 그러니까 지금은 최악의 상황의 때보다는 좀 나은 편이에요. 수비도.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는 아틀란타는 좋은 페이스에서 지금 홈 경기를 맡고 있고 발렌시아는 본인들이 그걸 안다는 것 자체가 지금 어떻게 보면 하나의 기회입니다. 지금 자신들이 들어가면서 야 이거 한 수 접고 들어가자. 이렇게 알고 들어가는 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모르고 들어갔다면 아마 처맞았을 텐데.
<laughs>
<laughs> 그러니까
<laughs> 왜 이렇게 오늘따라 쳐 맞았다는 게 좀
우리를 언더독으로 인지하고 들어간다.
그렇죠.
네.
네.
사전 인지는 중요한 것이다.
찰지네요, 진짜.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에서 셀라데스 감독의 역량이 어떻게 나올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로 가보겠습니다. 이 경기 토트넘과 라이프치히, 무리뉴가 겨울 휴가를 반납하고 라이프치히 경기를 직접 찾아 나서면서 모자를 꼭 눌러쓰고 지켜보더라고요. 웜업까지 지켜봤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많은 거를 좀 생각하고 있겠죠?
요거는 장 의원님부터. 장 의원님 어차피 하실 경기라고 생각이 돼요.
이거요? 그냥 이게 예전에 조세 무리뉴 감독 얘기할 때 최근에 막 급변한 현대 축구 트렌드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는 감독이긴 하지만 역시 경기 하나하나의 토너먼트 단계에서 그걸 대비하는 전략가적인 모습은 여전히 갖고 있어요. 나겔스만 감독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워낙 다양한 전술을 쓰는 뭐 3백, 4백, 또 4백에서도 또 여러 유형의 전술 운영을 하고 있는 감독이에요.
그렇죠.
어떨 땐 다이아몬드 사사이 false nine처럼도 운영이 되고 포스베리 활용해서 그냥 어떨 때는 그냥 4-2-3-1처럼 운영하고 또 4-2-2-2처럼도 운영하고 뭐 진짜 여러 가지 유형의 약간 언밸런스한 4백도 운영하고 3백도 운영하고 선수들도 위치를 멀티플레이어들을 활용해서 중앙도 보게 하고 윙백도 보게 하고 뭐 여러 위치로 바꿔가면서 활용을 하는 감독입니다. 기본적으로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나겔스만의 감독의 축구는 기본적으로는 공을 중심으로 하는 축구예요. 공을 중심으로 팀 전체가 자신의 위치에 따라서 거기서 순간적으로 스위칭이 되고 공을 중심으로 팀 압박이 들어오고 그러한 역동적인 축구를 하는 감독이고 그 전환, 빠른 전환을 요구하는 감독입니다. 그런데 과연 조세 무리뉴 감독은 쭉 경기들을 볼 거 아닙니까? 나겔스만 감독이 또 어떤 단점이 있는지 약점이 있는지. 그래서 제 생각에는 또 홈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점유율은 포기하고 뒤에서 알더웨럴트를 활용할 것이다.
롱패스.
네.
네.
그래서 알더웨럴트가 매우 중요한 선수가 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여지고요.
네.
롱킥을 활용해서 배후 측면, 왜? 중간을 거쳐서 측면이나 하나라도 거쳐서 갈 경우에는 순간적으로 들어오는 라이프치히의 팀 압박을 견뎌내질 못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여져요. 그만큼 현재 토트넘의 빌드업은 4백으로 나왔을 때나 3백으로 나왔을 때나 지금 그런 정도 속도의 팀 압박, 조직화된 팀 압박을 견디기 힘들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라이프치히가 현재 팀으로서는 훨씬 좋은 팀이라고 보는데 무리뉴는 그걸 피해갈 거다. 네. 바로바로 뒷공간 다이렉트한 공격 속에서 손흥민, 우라, <laughs> 베르바인 이런 선수들을 활용하겠죠. 그래서 현대 축구 전술에 있어서 상당히 도전적인, 또 그 중에서도 도전적인 감독인 그런 젊은 나겔스만의 축구가 무리뉴의 그런 어떻게 보면 분석 축구죠. 네, 노회한 축구를 압도할 수 있는 경기가 될지, 아니면 무리뉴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을지, 그걸 볼 수 있는 아주 재미있는 1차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팬들은 이 16강 경기 중에서 토트넘과 라이프치히 경기를 정말 기대가 된다라고 말하는 팬들도 진짜 많더라고요.
요번에 저희가 이제 이번 주에 하는 그 4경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네.
4경기 중에서는 제가 아까 수치적으로 계속 표현하는데 수치적으로 5대5에 가장 가까운 경기는 요 경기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정순주 아나운서 말씀 그대로 팬들이 아주 기대할 만한 아주 박빙의 경기가 될 공산이 큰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가 한 두세 달 전 같으면 라이프치히가 52대 48로 우세해요라고 말했을 거예요.
네.
근데 지금은 왠지 51대 49 토트넘 우세, 혹은 50.5대 49.5로 토트넘 우세.
로?
그러니까 아주 백지 한 장이라도 오히려 저는 요 경기에서는 토트넘 선수들의 경험, 지난 시즌 정말 챔피언스리그 결승까지 오르면서 정말 맨시티를 거꾸로 트리고 정말 많은 경험을 했잖아요. 물론 멤버가 약간 바뀌긴 했습니다만 대다수의 멤버들이 또 그런 경험과 기억을 갖고 있고, 나겔스만 감독이 물론 앞으로의 세계 축구를 이끌어갈 사나이들 가운데 한 명이긴 합니다만, 제 생각에는 요 경기에서는 무리뉴와 토트넘 선수들의 경험이 지금 더 나은 축구를 하고 있다고 장 의원님이 표현하신 라이프치히보다는 승부에서 오히려 약간 우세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봐요.
그리고 여기에 또 한 가지 이유를 제가 추가해드리자면 그 두세 달 전까지면은 제가 라이프치히 손을 들어줄 가능성이 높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라이프치히가 그만큼 잘 나갔는데 바이에른 뮌헨전에서 0대0 무승부 거둔 거는 그 경기는 뭐 괜찮았다는 생각은 듭니다. 그런데 그 바이에른 뮌헨전 이전까지의 최근 한 서너 경기를 봤을 때는 아주 좋았을 때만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니 슬럼프. 완전 슬럼프는 아닌데 라이프치히가 약간 좀 하강 곡선이 분명히 최근에 있어요.
네네.
그런데 그렇다면은 이제 베르바인 같은 선수가 또 추가되고 로셀소 선수가 제 역량을 발휘하기 시작한 토트넘이라면 제가 봤을 때는 약간이라도 조금 나아질 공산이 있고 라이프치히는 아주 좋았을 때만큼보다는 조금 내려와 있다. 주말 경기에서는 어떻게 됐을지 모르지만 티모 베르너 선수가 경기당 한 골 넣는 선수였잖아요. 최근 4경기에서 골이 없어요. 그러니까 티모 베르너의 골이 없어지면서 라이프치히도 득점이 팍 줄었어요. 아주 잘 나갈 때보다. 그렇다면 토트넘이 해볼만 하지 않냐.
한현님, 그 경험이라는 게 결국은 라이프치히가 자신들이 빌드업할 때도 미스가 후반기엔 좀 많아졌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경험이 나와야죠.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에 펼쳐질 UEFA 챔피언스리그 16강 4경기 먼저 살펴봤는데요. 과연 이 1차전에서 먼저 웃게 될 팀은 누가 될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함께 지켜보시고 또 그 다음에 저희 원투펀치에서 얘기 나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저 틀린 얘기가 많을까 봐 <laughs> 벌써부터.
<laughs> 걱정돼요?
네.
<laughs> 뚜껑은 열어봐야 하는 법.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여러분들 지켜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순주가 10회 연속 올킬하는 그날까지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는 계속됩니다. 안녕히 계세요.